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강 버튼. 예이! 와! 어려워, 라비. 맞아요. 나 힘낼게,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우리 함께한 시간들인걸. 이 향기로 스며든 기억.
어, 결정! 완벽해! 자, 오늘도 프리채널 시작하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이 코디로 코디 체인지 결정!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귀엽게! 확실하게 보여줄게. 나의 러블리 코디! 매일매일이 누군가의 프리채널 데뷔 기념일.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해피나 하루? 쿨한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언제까지 계속해야 그 세상이 끝날까?
퍼펙트!
기억은 사라지지 않고 남겨져 버리네.
프리에그 캐치 도전!
끝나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어느 날 몸짓이 터져버린 말을 뱉어낸 순간 무언가가 사라졌어.
요! 캐치 대성공! 셋, 둘, 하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있는 거야. 의미 없는 체온 같은 걸 저지 방 안에서 노는 투명한 그 미소 향기로 스며든 기억.
Perfect! Free egg catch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가자! 화제 패션몰 new open. 계속해서 신나게. 좋아요, 좋아요. 예, 예. Go go, go go. Perfect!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세상은 하나. 들썩들썩 wonderful caravan.
말을 뱉어낸 순간 무언가가 사라졌어.
프리 채널 대성공! 다음 라이브도 힘내보자, 라비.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결정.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결정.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프리 채널 rare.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catch. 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끝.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다섯, 여섯, 카르보, 일곱, 여덟, 나라. Free ticket 프린트! 모모한 free ticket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이야! 예! 짜자자! 짠! 프리 티켓 모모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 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